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이제 부천 역곡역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부천 괴안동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 이제 바로 집 앞에 이렇게 재래시장이 있는데요. 양쪽으로 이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장보기 정말 편한 위치에 있고요. 특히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가까운 학세권 위치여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게 추천드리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올 리모델링 수리가 다 끝나가지고 어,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 청소하실 필요도 없는데요. 컨디션이 굉장히 깔끔한 어, 준신축 매물입니다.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먼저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 보시면은 두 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큰 사이즈로요. 신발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고요. 한쪽 칸은 이렇게 거울로 포인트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방감 있는 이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개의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어서요. 단열 효과랑 이제, 어, 방음 효과에도 굉장히 좋은데요. 상태가 굉장히 훌륭해요. 이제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힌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 바로 앞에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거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네모 반듯한 이제 거실이어 가지고요. 가족들이 다 모였을 경우에도 이제, 어, 전혀 문제 없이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벽돌로 이제 고급 포인트 시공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트홀 자리예요. 그래서 이쪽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거실장을 바닥에다가 이제 놓으시고요. 큰 사이즈의 팔십사 인치 티비나 구십오 인치 티비에 놓기도 충분하고요. 위에 상부에 보시면요, 간접 조명 등이랑 엘이디 등으로 이번에 교체가 전부 다 끝이 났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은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어 채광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는 이제 굉장히 커요. 그래서 삼 인용이나 사 인용 대형 사이즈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별도의 안마의자까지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거실 아트홀과 소파홀 폭이요, 사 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로요. 크고 넓은 개방감을 자랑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올 리모델링 수리가 다 끝나서요. 딱히 뭐 별로 고쳐야 될 거는 하나도 없고요. 바로 이사가 급하신 분들은 바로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청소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은 이렇게 니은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상부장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장도 깔끔한 화이트 톤입니다. 상, 하부장 전부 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앞에 보시면은 삼구형 가스레인지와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쪽에는 이제 별도의 앞에다가 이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게 놓을 수 있게끔 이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아니시면 이쪽에다 낮은 냉장고 같은 거 놓기에도 괜찮으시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안쪽 공간도 별도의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 이제 장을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방 세 개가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전부 다 떨어져 있는 구조로요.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안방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안방 보시는 바와 같이 열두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무엇보다도 창문이 크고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 통풍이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안에서부터 보게 되면요. 어, 일단 다른 집의 어, 메인 욕실 정도 되는 크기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전면에 이제 통풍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통풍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환기 걱정 전혀 걱정 없고요. 해바라기 수전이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너 선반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무엇보다 양쪽 폭이 넓어서 샤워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어, 새로 교체 시공이 된 이제 세면대 양변기인데요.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위에 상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거울로 된 수납 공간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오늘 집은 리모델링이 다 끝나가지고 딱히 손보실 게 없고요. 컨디션도 조-, 굉장히 좋은 걸로 이제 보이신 바와 같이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여긴 두 번째 방인데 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 훌륭하고요. 이쪽에 베란다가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요. 이쪽으로 이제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에 보면 보일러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과 중간에 이렇게 수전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뒤쪽에 여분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반장 짜셔가지고요. 어, 수납 공간을 사용하시면 편리해요. 위에 상부에 보면요, 이렇게 이제 건조대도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다른 각도에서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 사이즈가 굉장히 커가지고요. 이쪽 방을 드레스룸 겸 아니시면은 이제 개인 서재 공간, 어, 개인 취미방으로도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제 넘어가 볼 건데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이즈가 좀 잘 나와 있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자녀방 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방 사이즈 크고 훌륭하고요. 성인 자녀 있으신 분, 성인 자녀 방으로 쓰기도 괜찮고요. 자, 바닥 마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하부 몰딩, 벽체 도배, 위에 상부 몰딩, 그리고 조명까지 이번에 싹 교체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근처에 초중고가 가까운 학세권인데요. 특히나 초등학교, 중학교가 가깝기 때문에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께 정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정면에 바로 통풍창이 들어가 있고요. 자, 양쪽 폭이 굉장히 넓어서요. 이제 넓게 메인 욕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코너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거울로 된 수납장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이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저렴한 매물이에요. 거기다가 집 바로 앞에 어, 재래시장이 있어서 장보기 편한 위치인데요. 삼십 초만 걸어 나가시면요, 바로 재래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도보 한 일, 이 분 거리에 있어서요. 어, 생활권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역곡역까지는 이제 걸어서는 조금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셔야 되지만요. 그래도 역곡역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